이번에는 인어공주를 색칠할 겁니다. 아직 인어, 예인아 잠깐만.
누나,
아직 인어공주 그리는 걸 못 보시는 분들은 저번에 있는 영상을 봐주세요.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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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잠깐만 동생이랑 대화 좀 할게요. 아, 예인아 왜?
어?
예인아 왜?
나랑 같이 놀면 안 돼?
잠깐만 이것만 그리고.
이것만 그리다니.
마마마마마마마 냥냥냥 냥강 타임 냥강 타임 뀨 냥강 타임이에요.
안녕.
와 모두들 냥강 타임 냥강 타임 냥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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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어, 거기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안 갈래?
하나가 아무.
안 갈래?
예,
인간 타임이 뭐라 그래? 누르는 거였나?
그리고 유튜버 관리자분한테 말하는 건데 제 채널 영상에 광고 넣지 마세요. 제발 광고 넣지 말라고요. 제가 얼마나 말했어요.
그럼 광고하면?
광고 넣지 말라고. 광고하면 제가 댓, 제가 화낼 거예요. 댓글 아니면 댓글창 아니면 설명창에다가 화낼 거예요.
아니면 계속 하면요?
계속하면 계속하면 그 광고 지가 지워버릴 겁니다.
난 조금 아니면요?
조금 하면 그래 화만 낼 거예요.
화화요.
제발 제 채널에 광고 되도록 넣지 마세요. 그래다 그리고 가능한 광고 신청 안 하신 채널에도 광고 넣지 말아주세요.
네.
유튜버 유튜버 관리자한테 말하는! 어, 깜짝 왜, 왜, 왜,
야외다샤.
왜. 음, 랄랄라. 엄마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구육 에스유브이. 나나나나나.
색칠은 저번보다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음, 어디 좋아요.
근데 이거 왜 자꾸 쇼츠로 올라오는 거야?
뭐야? 뭐야? 뭐야?
눈이 너무 그래가지고 눈.
왜?
아유. 야, 예인아, 옆에서 기괴한 소리 내지 마 좀. 이렇게 인어공주 색칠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